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바로 잘지는 모르겠어요. 잠이 아직 안 와가지고. 사실 오늘 주말이잖아요. 올리는 거는 언제 올릴지 모르니까 이게 뭐 주말에 올라가진 않을 테지만 이거 녹음하고 있는 시각으로는 지금 일요일이거든요. 일요일 새벽인데, 그래서 아까 낮에 낮잠을 잠깐 잤거든요. 뭐 자려고 잔 건 아닌데 잠깐 침대에 누워있다가 잠 들어버린 거죠. 나도 모르게. 뭐 이상 1시간 반 정도 잤나? 뭐 이상한 꿈을 꿨어요. 물론 다행히 개꿈이죠. 막 무슨 어떤 시설 같은 데 같은데 막 어린애들을 막 이렇게 돌봐주고 막 제가 막 그랬거든요. 막 되게 막 사연 있는 애기였던 것 같아요. 막 부모하고도 부모가 별로 막 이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애기를 막 돌봐주는 갈등이 있는 집에 그런 아기를 뭐 애를 돌봐주는 약간 그런 꿈을 꾸다가 꿈은 이어지지 않습니다. 제 꿈은 <laughs> 스토리가 없어요. 뭐 개꿈은 특히 더 갑자기 막 어디를 막 가는 꿈을 꿨는데 약간 도둑, 스파이더맨? 스파이더맨 좀 그렇고 약간 도둑? 약간 막 벽을 막 이렇게 막 엉금엉금 막 기어가지고 막 가는 막 그런 이상한 꿈을 꾸다 깼어요. 근데 깨고 나니까 되게 막 컨디션도 너무 안 좋고 머리도 막 아프고 막 개운해야 되는데 낮잠 자고 나면 너무 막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런 식으로 깼거든요. 근데 제가 원래 낮잠을 자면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낮잠 자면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. 어떤 사람들은 낮잠 잠깐 자면 되게 개운하다고 하는데 막 꿀맛 같다고 막 하는데 저는 안 그렇더라고요. 몇 번 낮잠 시도했었는데 자고 나면 오히려 컨디션이 바닥을 치더라고요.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사람마다 다 그런 게 있겠죠.
아무튼 그렇게 잠을 잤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이 시간까지 안 자고 있는 건 아니고요. 낮잠 때문에. <laughs> 원래 늦게 자니까 낮잠을 자건 안 자건 뭐 항상 변함없습니다. 아무쪼록 이렇게 또 새벽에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한번 해봤고요. 그럼 저같이 이렇게 뭐 지금은 낮잠은 아니지만 원래 자는 시간이지만 안 좋은 꿈을 꾸거나 개꿈을 꾸거나 하지 마시고 푹 잠을 잘 자길 바랍니다. 그럼 일요일 하루도 잘 보내시고 안녕.